아, 나 오늘 되게 바쁘다. 어, 그래. 할 말이 뭐야?
육아휴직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어어, 써야지, 써야지. 요즘 육아휴직은 기본인데. 그래서 얼마나?
이 년 생각 중입니다.
아니, 뭐라 하는 건 아니고, 내가 몰라서 그래.
네?
요즘은 말이지, 어린이집이 다 키워줘. 그러니까 어디 맡겨놓고 돈 바짝 벌어야지. 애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고.
저기 옆 부서 네 동기는 삼 개월 쉬고 왔어. 이 년이나 필요한가 싶다 나는. 그냥 내 의견이 그렇다고. 근데 이 년이면 나중에 돌아와서 일 기억이나 나겠어? 승진 생각 없나? 문대리는?
육아휴직 써놓고 널널하게 놀면서 사실 이직 준비하는 거 아니야? 그런 거면 실망인데. 근데 여기서 빠지면 다른 직원들 일 두 배로 하는 건데 사람이 염치가 있어야지. 안 그래?
문대리, 듣고 있어?
직원의 사생활에 지나치게 관여하는 것도 직장 내 갑질입니다.